여러분, 민생회복 소비쿠폰 어디까지가 해당일까요? 이천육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 출생한 국민은 직접 신청하는 것이 원칙. 유월 십팔일 이후 태어난 신생아는 물론 군인이나 요양병원 입소자도 받을 수 있어요. 구월 출생 신생아는 출생신고 후 이의 신청을 통해 지급 대상이 될 수 있어요. 단 구월 십이일까지 출생신고를 마쳐야 해요. 유월 십팔일 이후 사망 시에는 지급 대상에서 제외되지만 세대주 사망 시 미성년 자녀는 잔액 전환이 가능해요. 군인은 나라사랑카드로 받으면 군마트 피엑스에서도 사용할 수 있고 우편 신청으로 지류형 상품권을 부대에서 받을 수도 있어요. 위임장 사진으로도 대리 신청이 가능하니 꼭 확인하세요. 요양병원 시설 입소자는 형제자매도 대리 신청이 가능하고 서류도 간소화됩니다. 지자체에서 찾아가는 신청도 운영 예정이니 거동이 불편해도 걱정 마세요. 이사가도 소비쿠폰 그대로 쓸 수 있나요? 유월 십팔일 이후 이사했다면 신용체크카드 신청 시 사용지역 변경이 가능해요. 지역사랑 상품권이나 선불카드는 이사한 지역 주민센터에서 신청할 수 있지만 이미 받은 상품권 선불카드는 사용지역 변경이 불가하니 유의해주세요. 만약 서울에서 농어촌 인구 감소 지역인 인천 강화군으로 이사하면 오만 원을 추가로 받을 수 있고 비수도권에서 이사하면 이만 원을 추가 지급받아요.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.